봐주지 않겠어. 상대도 안 되는군.
상대도 안 되는군. 속았구나.
두두팝토이.
어디 보자. 찾았다. 훔쳐가자. 감히. 이럴 수가. 얼른 도망가자.
어림없다.
맙소사. 두고 보자.
기다려봐. 타.
좋아. 출발!
어? 와우!
가더라!
잘 있어.
잘 가. 어? 위험해! <laughs>
어떻게 된 거지? 맙소사. 도와줄게. 성공이야. 어떻게 된 거지?
정말 고마워.
고맙긴 뭘.
신기하다. 한번 해볼까? 에?
웁스.
각오해라!
어림없다!
보통이 아니군.
나한테 맡겨! 위험해! 비겁하다! 소용없다!
봐주지 않겠어. 상대도 안 되는군.
상대도 안 되는군!
정말 대단해.
사라졌어! 속았구나! 이대로 당할 수는 없어! 망가뜨려주겠어! 어? 말도 안 돼!
얼른 도망가자.
저리 가! 아!
육!
받아라!
간다.
웃기는군!
웃기는군.